안녕하세요. 티키타카심장TV 서울하트내과 박효은 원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제가 이십 대 때 이 영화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요. 우리 몸의 이곳을 생각할 땐 항상 이 영화가 생각이 나고는 합니다. 심장을 뜨겁게 달리게도 하고 차갑게 식어 느리게 뛰게도 하는 이곳, 심장을 열정적이게도 만들고 냉정하게도 만드는, 오늘은 심장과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우리 몸의 작지만 중요한 에너지원 갑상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티키타카 심장티비를 위해 오늘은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내분비내과에서 갑상선 질환을 주로 진료보고 계신 김민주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분당 서울대병원의 내분비내과 김민주입니다. 저는 갑상선 질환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 교수님 저랑 사실 거의 동년배나 다름없이 같은 세대를 살아오고 있기 때문에 아실 것 같지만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음. 어, 네, 너무 재밌게 봤죠. 전 책도 보고 영화도 봤었는데 정말 볼 때마다 이제 마음이나 심장을 설레게 만드는 정말 매력적인 이야기죠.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 잠깐 운을 띄웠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의미로 냉정과 열정 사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과 심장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장기죠. 우리 몸의 여러 기관이 다 서로 맞물려서 조화롭게 작용하고는 있지만 갑상선과 심장은 특히나 서로에게 아주 아주 중요한 영향을 주고는 합니다. 갑상선 하면 보통 혹, 뭐 결절, 암 같은 이런 질환들을 떠올리고는 하시는데 오늘은 그것보다는 갑상선 그 본연의 역할, 호르몬을 분비하는 장기로서의 갑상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아지면 혹은 너무 적어지면 우리 몸에 특히 심장에 생기는 변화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엔진이 심장의 엑셀러레이터 역할을 하는 것이 갑상선 호르몬인 것 같습니다. 갑상선 항진증은 그러면 과속 중인 자동차와도 같을 텐데 갑상선 항진증 어떤 병이고 어떻게 의심해 봐야 할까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목에 있는 갑상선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체중 감소, 가슴 두근거림, 덥고 땀이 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심장을 주로 보다 보니까 두근두근하다 이런 증상을 이제 호소하시면서 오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우연치 않게 심장을 검사하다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찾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사실 이런 병력 청취나 뭐 신체 검진, 혈압이나 맥박, 심장 초음파를 보면서 이제 뛰는 어떤 심장의 모양을 봐도 의심을 좀 해볼 수 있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의 과잉은 심장을 아주 열정적으로 만들어주고는 합니다. 우리 몸의 대사 속도를 마구마구 올려서 온몸이 전력 질주를 하는 것과도 같은 상황을 만들게 된다고 설명을 해드리고는 하는데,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높을 때 심장 뛰는 모습을 보면 수축하는 모양도 굉장히 격렬하게 수축을 하기도 하고 맥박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요. 때로는 폐동맥압이 오르거나 심장 주변으로 심낭삼출이라고 하는 이제 물이 조금씩 차기도 합니다.
맞아요. 저는 주로 환자분들한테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심장이 터질 듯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고 또 몸이 더워지면서 땀도 많이 나죠. 너무 오래 방치하면 심장이 과부하에 걸려서 결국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심부전 상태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숨이 너무 차서 결국 응급실로 가시기도 하시죠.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심한 경우에는 뭐 심부전도 말씀을 주셨지만 이 심방세동이라든지 맥박이 굉장히 빨리 뛰는 빈맥과 같은 상황들도 부정맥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서 치료 초반에는 맥박을 같이 조절해주는 약을 처방해드리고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한 경우에는 응급실을 가야 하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 갑상선 항진증은 심장도 치료하면서 갑상선 호르몬도 치료를 통해서 안정화시키는 전체적인 전인적인 치료적 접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는 맥박이 빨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은 단순한 빈맥이지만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행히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약물 치료하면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화되면서 빈맥이나 부정맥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치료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열정적인 심장으로 만들어주는 갑상선 호르몬 과잉. 이번에는 그러면 부족해지면 어떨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오히려 이제 환자분들이 증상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셔서 그런지 본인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의심된다고 호르몬 검사를 해보고 싶다면서 오시는 경우가 자주 있거든요. 우리 몸의 엔진과도 같은 심장, 이 심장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것과도 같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어떤 병이고 왜 생길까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 호르몬 생산이 부족해지는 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기면 기운이 떨어지고 피곤하죠. 또 쉽게 붓거나 체중이 증가합니다. 장운동이 느려져서 변비가 생기고 추위에 민감해지는 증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로는 이제 피곤하다, 자꾸 붓는다 이런 증상들을 말씀하시면서 오시지만 이 피로감이라는 것이 사실 굉장히 주관적인 증상이어서 피곤할 수 있는 이유도 굉장히 많고요.
음.
꼭 피곤하다고 해서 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가능성이 높으니 병원을 한번 찾아보셔라 라고 하실 만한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선생님 말씀에 너무 공감이 되는데요.
음.
<laughs> 환자분들이 이제 나는 이렇게 피곤한데 왜 갑상선 호르몬 검사는 정상이냐, 속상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사실 저도 늘 피곤하지만 <laughs> 갑상선 호르몬 검사는 정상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피로만으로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단정짓기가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손발이 붓는 증상이 조금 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붓는 것과 체중이 증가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네, 살이 찌는 걸 수도 있다, 뭐 이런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원장님도 잘 아시는 저희 그 후배 선생님도 항상 이제 춥다 그러면서 수시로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해보지만 늘 정상으로 <laughs> 예, 나오고는 하잖아요. 심장의 입장에서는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제대로 엔진으로서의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짜주는 힘, 즉 수축력이 떨어지거나 심장 주변으로 물이 차면서 숨이 차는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신기한 게 심장 초음파를 보다 보면 아, 이 환자분은 진짜 피검사에서 갑상선 수치를 빨리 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심장들이 있거든요.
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우리의 심장을 냉정과 열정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주는 미묘한 호르몬인 갑상선, 나이가 많은 노인분들에서는 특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아니면 연령에 따라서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증상이 워낙 뚜렷해서 환자분들이 큰 병이 생긴 게 아닐까 하고 적극적으로 이제 진료를 보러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증상이 조금 애매해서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고, 특히 이제 노인분들은 원래 몸이 여기저기 불편하시다 보니까 갑상선 기능 저하증 증상을 그냥 노화로 오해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유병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노인에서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봐야 됩니다. 몸이 자주 붓거나 예전보다 많이 피로하시다면 한 번쯤 갑상선 혈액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제 지인분도 아버님께서 이제 갑자기 컨디션이 좀 떨어지시고 의식도 약간 흐려지는 것 같다고 모시고 오신 적이 있었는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었고 호르몬을 보충해드리고 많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교수님 이제 기억하실 것 같기는 한데 저희가 몇 년 전에 굉장히 추운 날 연천에 캠핑을 가족끼리 갔던 적이 있지 않나요?
너무 추웠죠.
너무 추웠죠. <laughs> 너무 추웠는데 그때 저희가 너무 추우니까 모닥불을 계속 이제 뗐던 기억이 있거든요.
<laughs>
이 갑상선을 모닥불이라고 할 때 적당한 불 조절을 위한 장작 같은 요오드 성분, 이런 이제 관련된 음식이나 영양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실제 진료실에서 보면 갑상선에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 피해야 할 음식 등에 대해서 질문을 꽤 많이 하시고는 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 환자에게서 음식이나 영양제에 관련해서는 어떻게 조언을 해주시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음. 사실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특별히 주의해야 할 음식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인해서 눈이 돌출되는 갑상선 암병증이 있으신 분들은 셀레늄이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어서 셀레늄 영양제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반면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분들에게는 요오드 섭취를 조금 줄이시는 쪽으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요오드이긴 하지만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적당량을 먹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도 요오드 과잉 섭취 국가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요오드가 풍부한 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섭취를 조금 줄이시는 것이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건강검진이 워낙 보편화가 되어 있어서 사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매년 검진을 받고 계시기는 하지만 국가검진에서 갑상선 기능 검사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혹시 갑상선 혈액 검사를 정기적으로 해봐야 하는지, 한다면 누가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몇 가지 경우에는 갑상선 혈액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첫째는 이전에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이미 앓으셨던 분들인 경우에는 치료 후에 완치가 되었더라도 이 병이 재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갑상선 혈액 검사나 초음파 검사에서 만성 갑상선염 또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있다고 들으신 분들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갑상선 혈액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교수님께서는 아무래도 대학병원에 의뢰되어 오는 환자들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어떤 환자분들이 대학병원에 가서 진료를 봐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저희 같이 이제 일 차 의료기관인 개인 병원에서 진료가 가능한지 구분선을 조금 제시를 해주시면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저희 개원가에 있는 이제 의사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심하지 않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일 차 의료기관에서 충분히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는 동네 병원에서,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학병원에서 진료가 필요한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심해서 약물로 조절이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갑상선을 제거하는 수술이라던가 방사선 요오드 치료를 고려하게 되는데, 이런 치료들은 동네 병원에서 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대학병원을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갑상선 암병증, 눈이 조금 돌출되는 경우에는 전문적으로 이제 안과 진료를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갑상선 암병증을 전문으로 진료하는 안과 의사 선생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내과와 안과에 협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상선은 워낙 하는 일도 많고 연관된 질환도 많기 때문에 사실 오늘 모든 부분들을 다 다루어 풀어내지는 못했지만 나머지는 다음을 한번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정과 열정 사이와 같이 갑상선 호르몬 레벨에 따라 우리의 심장도 천천히 뛰기도 빨리 뛰기도 하고 다양한 종류의 심장질환이 갑상선으로 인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가장 흔하게 주변에서 접하게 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해서 오늘 김민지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혹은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겠어요?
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심장 건강에 관심이 많거나 실제로 심장 관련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심장 질환, 특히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는 갑상선 질환이 동반되어 있는지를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만약 갑상선 질환이 원인이라면 이를 치료하는 것만으로도 의외로 쉽게 심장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멀리까지 한달음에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티키타카 심장티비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흥미롭고 다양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